주식메이트 조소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하고자 하는 종목은 씨젠이 되겠습니다. 씨젠의 주가 흐름을 보시게 되면 최근 주가 하락으로 인해서 3중 바닥을 만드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6월 10일자에 59,700원 저점을 기록하고 아직 그 59,700원을 깨지 않은 상태입니다. 59,700원을 깨느냐 안 깨느냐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 이 59,700원을 깨느냐 안 깨느냐가 중요한지에 대해서는 곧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젠의 주봉입니다. 주봉을 보시게 되면 작년 8월 달에 최고점 16만원대를 기록했죠. 16만원대를 기록을 하고 현재는 6만원입니다. 현재 6만원인데 16만원 기록할 때가 시가총액이 약 8조 정도가 됐을 거예요. 8조 정도가 됐을 겁니다. 자, 월봉을 보겠습니다. 월봉을 보게 되면 16만원의 고점에서부터 계속 빠지기 시작을 했는데 월봉에서는 지지선을 다 무너뜨렸죠. 기준선 무너뜨렸고 25일선 무너뜨렸고, 그럼 다음 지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주봉에서는 보시게 되면 주봉에서는 120주선에 다가온 상황입니다. 아직 120주선 터치는 하지 않았어요. 120주선 가격이 61,400원입니다. 현재 시점에서 61,400원. 일봉에서는 3중 바닥의 형태를 만들고 있고 주봉에서는 120주선에 지지를 확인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자, 경우의 수를 따져서 잘 대응을 해야 될 상황입니다. 자, 씨젠은 다시다시피 진단키트 관련 종목이고 SD바이오센서와 더불어서 거의 양축이라고 할 수 있죠. 씨젠이 역대급 코로나 확진에도 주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 때문이 그러지 않는가, 공매도 때문인가 이렇게 보는데, 자, 씨젠의 공매도가 그렇게 활발하게 5월달부터 진행이 되었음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보시게 되면 매매 비중의 10% 전후한 공매도 비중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의 비중이 저 정도 되다 보니까 주가도 그렇게 활발하게 움직이지 못하고 있고요. 다만 최근 한 달간에 보시게 되면 기관이 좀 매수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인과 외국인은 주로 매도를 했지만 기관은 좀 샀어요. 특히 금융투자가 많이 샀습니다. 83억 정도 샀고, 연기금, 기타 법인 소폭 사고, 그리고 사모펀드가 좀 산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수급면에서 보게 되면 기관 중에서 금융투자의 매수는 좀 긍정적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씨젠이 그러면 앞으로 어떤 흐름을 가지게 될까? 진단키트의 수요가 있긴 하지만 작년만큼의 수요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단키트 모멘텀이 지금 약해지고 있죠. 진단키트 모멘텀은 갈수록 약해지게 되고 이 모멘텀이 백신이나 치료제로 지금 넘어가는 상황이죠. 씨젠의 경우는 이제 매출에 있어서 최고점 통과, 그러니까 피크 아웃이라고 표현하는데 최고로 잘 팔렸던 매출, 그 고점 피크 아웃이 확인됐기 때문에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한 성장 전략이 구체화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한때 8조 원을 넘어섰던 시가총액도 현재는 3조 원대에 머물고 있다. 그 진단키트의 실적은 고점은 이미 지났고 속도의 문제일 뿐 향후 이익 둔화는 불가피하다. 네, 맞습니다. 불가피할 수밖에 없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대처를 잘 해야 됩니다. 1분기 영업이익은 1,900억, 2분기 영업이익은 1,400억, 두 개를 합산하면 3,300억. 2분기까지의 영업이익이 3,300억이니까 괜찮습니다. 3,300억 정도의 영업이익은 상당히 긍정적이라 할 수 있죠. 그리고 올해, 내년, 내후년까지 다 봐야 되겠죠. 올해는 영업이익이 6,300억. 그래서 갈수록 줄어들죠. 4,300억, 3,200억 이렇게 줄어드는 흐름이다. 2년 뒤는 절반으로 뚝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씨젠에 대해서는 다시다시피 재무적인 측면에서 본다 그러면, 자, 매출액은 작년도도 좋았지만 올해가 더 중요하죠. 올해는 1조 2천억 정도의 매출이 전망이 되고요. 1조 2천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6,300억 전망합니다. 6,300억. 근데 2023년도에 영업이익은 3,200억이죠. 현 시총은 3조에서 3조 3천억 사이인데 현재는 3조 2천억입니다. 현 시총은 3조 2천억. 이 3조 2천억은 앞으로 5년 동안의 영업이익을 감안한 그런 적정 시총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올해 영업이익 6,300억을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 시총은 10조 가도 무방하겠죠. 그런데 이 영업이익이 계속 줄어들기 때문에 그 추세를 보는 겁니다. 주식은 미래를 반영하죠. 실적을 선행해서 반영하는 것이 주가입니다. 재료는 당연히 이제 진단키트인데, 진단키트 중에서 지금 씨젠이 하고자 하는, 씨젠이 하는 부분에서 좀 다른 회사 차별화된 것은 뭐냐면 바로 분자진단 검사 자동화 시스템, 이게 신개념으로 이제 국제임상학회에서 소개를 한 부분인데, 신드로믹 기반 분자진단, 신드로믹 기반 분자진단을 통해서 전 과정이 핵산 추출부터 PCR까지 전 과정이 하나의 장비로 진행되도록 설계된 일체형이죠. 바로 이것이 이제 차별화된 분자진단 검사라고 할 수 있는데, 차별화된 분자진단 검사죠. <clears throat> 자, 진단 검사. 이제 이것이 이제 일체화되는 것입니다. 분자 진단 시약까지 이 신드로믹이라고 하는 신드로믹 검사인데요. 질병 유발하는 병원체를 한꺼번에 검사에서 원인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찾아내는 장점이 있죠. 이것을 이제 씨젠이 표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씨젠이 앞으로 주가가 상승하려고 한다 그러면 대규모의 공급 이런 이슈가 나와야 될 거예요. 그런데 그 주가 상승도 제한적이라고 봐야 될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주가가 상승을 하다가 이제 꺾이는 패턴이 종종 발생하는데, 어떤 재료에 의해서 상승을 하더라도 그것은 단기적인 모멘텀에 의해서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봅니다. 그런 다음에 또 이내 꺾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뉴스도 잘 봐야 됩니다. 뉴스 속보를 잘 봐야 되죠. 수급은 기관에 의해서 주로 발생하는데 특히 금융투자입니다. 한 달간 80억 매수했어요. 그리고 개인은 지금 손절하고 있습니다. 손절 물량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 상태고요. 기술적 분석하겠습니다. 우리 경우의 수를 따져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자, 59,700원짜리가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것은 주봉에서 봤을 때 파동이 어떻게 발생했는지를 잘 보세요. 파동의 흐름, 제가 하락 파동에서 3파, 5파를 말씀드렸죠. 3파동 ABC로 마감하느냐 또는 ABCDE가 5개의 파동으로 나올 때에 쐐기형으로 나오는지 잘 봐야 된다고 했는데요. 자, 씨젠은 1파, 2파, 3파, 4파, 5파, 5파동이 이렇게 나왔어요. 5파동이 나왔는데 지금 59,700원이 최근에 가장 낮은 저점입니다. 낮은 저점이에요. 이 저점을 깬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파동이 7개 파동이 나온다는 것이잖아요. 7개 파동. 7개 파동으로 마치는 경우는 흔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파동이 연장이 돼버리게 되면 9개 파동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마 파동을 오래 연구하시는 분은 동의를 하실 거예요. 하락 파동이 3개의 파동 또는 5개 파동으로 끝나는 게 좋은데, 만약에 59,700원을 깨게 되면 7번째 파동을 나타내는 것이고, 결국에는 반등이 나와도 9개 파동으로 마무리 짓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59,700원을 잘 봐야 된다라고 안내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59,700원 전 저점을 깬다는 의미는 일곱 번째 하락파동이 나오면서 결국 9개의 하락파동을 만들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59,700원을 깨는지를 잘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59,700원을 깨는지 의미를 잘 봐야 돼요. 자, 그럼 상승파동의 의미를 가지려면 어떻게 되죠? 상승으로 전개한다는 것은 그러면 하락파동에서의 고점을 넘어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제가 지금까지 이제 말씀드린 바에 의하면 1파, 1파와 1파, 2파, 긴 3파, 4파, 5파였죠. 5파였는데 이게 59,700원을 깨지 않고 상승파동의 전개를 의미한다 그러면 1파의 고점을 쳐야 되죠. 1파의 고점을 쳐야만 상승파동의 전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럼 1파의 고점이 얼마였습니까? 94,700원. 94,700원이죠. 94,700원을 상승파동을 의미하려면 59,700원을 깨지 않고 상승 파동을 의미하려면 상승의 고점이었던 바로 94,700원, 94,700원을 터치해야 상승 파동의 전개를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경우의 수를 따져서 대응을 해야 돼요. 그럼 59,700원을 깬다는 것은 하락이 깊어지느냐? 또 그것도 아니에요. 반등이 나오고 이제 하락을 마무리하는 것인데, 이 120주선의 지지가 되면서 59,700원을 깨지 않고 120주선 지지된다 그러면 이제 하락 파동이 마무리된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나 9개 파동으로 연장이 돼버리게 되면 좀 빠져서 7번째, 8번째, 9번째 하락 파동이 나온다는 것은 이 240주선을 터치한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서 하락이 마무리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것이 이제 하락의 패턴에서 9개의 파동으로 하락 파동을 완성짓는 그런 의미가 되며, 동시에 240주선의 지지, 240주선의 지지가 되는 바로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경우의 수를 따져서 잘 대응을 해야 되죠. 그럼 하락 파동이 완성되면 이제 다시 또 상승 파동을 전개하는 것입니다. 근데 상승이 나왔을 때 16만 원을 기록했을 때의 상승파가 강하게 나와서 이 부분을 좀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씨젠은 이제 상승 모멘텀, 진단키트와 관련돼서는 상승 모멘텀은 피크 아웃 곧 매출 최고치의 피크 아웃 상황이라는 것이야. 이건 뭐냐면 더 이상의 최고 매출 경신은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잖아요. 최고 매출 경신은 어렵다. 그러니까 올해 그리고 앞으로의 2년, 3년간의 평균적인 영업이익을 감안해야겠죠. 3년간의 평균 영업이익을 감안한 목표치를 설정하고 잘 빠져나와야 되죠. 최고점 10만원, 16만원대에서 매수하지 않았다고 한다 그러면, 매수가가 뭐 10만원 근처다 라고 한다 그러면 3년간의 평균 영업이익을 감안한 목표치를 설정해서 잘 정리하고 나와야 됩니다. 씨젠은 최고점 16만원까지 그냥 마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3년간의 평균 영업이익을 감안한 목표치, 적정 시총을 설정하고 이 적정 시총 도달 시까지 홀딩했다가 매도하는 전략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적정 시총이 궁금하십니까? 자, 목표치가 궁금하시죠? 씨젠이 문자 주십시오. 씨젠 문자 주시면 적정 시총을 감안한 목표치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